즐거우십니까? 즐거우시죠? 자, 이 무대 뜨거운 열정으로 즐기고 계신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정말 많은 분들 함께 해주셨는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글쎄요, 참 이렇게 수성못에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개가 무량하고, 아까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참 자주 오던 곳인데 요 딱 근처에 보면 수성랜드가 있어요. 그쵸? 참 어렸을 때 수성랜드도 자주 왔었고, 또 이렇게 대학생 시절에 들안길에 가서 어, 우리 집 막창을 두고 들안길 막창을 먹었던 또 그런 기억이 납니다. 자, 이제 저는 마지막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려야 할 텐데요. 자, 제가 오늘 뭐 이런 얘기 좀 그렇습니다. 오늘 행사가 두 탄이 있어가지고 제가 요거 끝나고 또 바로 넘어가야 돼요. 자, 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눈물을 감추고 눈물을 감추고, 하나, 둘, 셋, 넷. 이슬비 맞으며 나 홀로 걷는 밤길. 비에 젖어. 하나, 둘, 셋, 넷. 비에 젖어 슬픔에 젖어 쓰라린 가슴에, 하나, 둘, 셋, 넷. 고독이 넘쳐 넘쳐 내 야윈 가슴에 넘쳐 흐른다. 아, 잘 있거라 부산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미스 김도 잘 있어요. 미스 리도 안녕히 온다는 기약이야. 잊어야만은 다같이 기다리는 순정만은 버리지 마라, 버리지 마라. 아, 또다시 찾아오마 부산 항구야. 하나 둘 셋 넷. 무역선 오고 가는 부산 항구 제이부두 죄 많은 마도로스 이별이 무정더라. 밧줄을 올리면은 기적이 울고 등머리 돌리면은 사람이 운다. 하, 항구의 아가씨 버리고 떠나가는 울리고 떠. 자, 다같이 마도로스 아메리칸 마도로스. 하나 둘 셋 넷. 보슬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에 기적인다. 셋 넷. 한만 비난살이 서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잣집이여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슬피우네. 이별의 부산정거장. 헐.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을 스치며. 하나 둘 셋 넷. 군인 가노라 어머니 소식이 오네. 하나 둘 셋 넷. 그나기 사공이면 너가 뭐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돼야 너를 쳐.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해당과 비고 지는 섬마을에 하나 둘 셋 넷. 철새 따라 찾아온 총각 선생님. 하나 둘 셋 넷. 열아홉 살 섬색시가 순정을 바쳐 사랑한 그 자 이찬원 총각 이찬원 서울에 렐랑 가지를 마오 가지를 가지를 마오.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즐거우십니까? 자, 다시 한번 수성못 페스티벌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자, 정말 많은 분들 수성못 페스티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이제 저는 마지막으로 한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릴 텐데요. 자, 이찬원이가 수성못까지 왔는데 이 노래 안 들으면 섭섭하겠죠? 어떤 노래입니까? 자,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찬또배기를 있게 해준 진또배기 보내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수성못 페스티벌을 가득 메우신 여러분, 그리고 수성구민 여러분, 대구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